지난번 교회에서 섬기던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아, 교구 담당 목사로서 수많은 임종 예배를 드리지만 제 머릿속에 기억이 남는 하나의 임종 예배를 소개합니다. 그 권사님은 말기암에 걸리셔서 이제 임종을 준비하는 예배를 제가 찾아가서 드렸습니다. 아, 몰래 목사가 찾아가면 하나님 살려주세요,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라고 간절하게 마지막이지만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권사님이 저한테 기가 막힌 말을 하는 겁니다. 목사님, 애쓰지 마세요. 저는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대한 소망을 다 버렸습니다. 그 대신 목사님, 기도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고통 없이 죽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이 기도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권사님의 손을 잡고 하나님, 우리 권사님 고통 없이 죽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왔는데 다음 주에 가보니까 살아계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알부민 주사를 맞아가지고 이게 살아나신 거예요. 인공호흡기를 끼고 말이죠. 그래서 제가 권사님께 그랬어요. 권사님, 우리 죽기로 약속했잖아요. 권사님이 한바탕 웃으시고 며칠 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그 권사님이 그 마지막 저에게 했던 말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목사님, 저에게는 기적이 이미 일어났습니다. 저는 그래서 알부민 주사를 맞아서 살아나신 것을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권사님이 이러시는 겁니다. 목사님, 저 같은 죄인, 특별히 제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비방했는데 그 비방했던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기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적이 있는데 목사님, 저를 통하여 저희 가족들이 다 예수 믿게 된 것, 저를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온 가족이 예수 믿게 된 것이 기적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분은 얼마 후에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그 소리가 아직도 잊혀지질 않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기적이 무엇입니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병이 낫고 또 귀신 들린 것이 쫓겨나가는 것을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죽었던 자가 살아난 것을 기적이라고 말하죠. 근데 권사님은 세상에 대한 소망을 버렸답니다. 그리고 나 같은 죄인이 예수 믿게 된 것, 나를 사용하셔서 믿지 않는 영혼들을 구원받게 하신 것, 이것이 기적이라고 말하고 이 땅을 떠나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성경 속에 나타난 기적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말이죠. 저는 새벽 예배마다 설교할 때 이런 용어를 제가 즐겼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가 막힌 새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그렇게 기도하죠. 새벽에 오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아, 제 마음속에는 서프라이즈한 이 새벽, 저에게는 날마다 기적처럼 보이는 새벽이거든요. 근데 제가 부임하고 나서 우리 안락교회 부임하고 딱 일 년이 됐을 때 한 권사님이 저에게 항의를 하셨어요. 목사님, 기가 막힌 새벽이라는 단어를 쓰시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까? 제가 왜 그러냐고 했더니, 목사님, 새벽에 나와서 기도를 하면 기가 뚫려야지 기가 막히면 어떻게 합니까? <laughs> 이게 삼 부 예배에 나오시는 분이거든요. <laughs> 이게 교회를 기체험 수련장으로 여기시나 봐요. 제가 말했던 기가 막히는 의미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 저에게 서프라이즈한 하나님 예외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 제목이었던 거죠. 저는요, 제가 은혜가 충만하면 제가 살아가는 모든 일상들이 다 기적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저는 새끼 밥 먹고 사는 것도 기적으로 느껴져요. 우리나라가 오천 년의 역사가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 오천 년의 역사 가운데 우리 한민족이 세 끼를 다 먹고 사는 것은 최근 오십 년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사천구백오십 년은요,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밥을 세 끼를 못 먹고 살았어요. 저는 이런 것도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안락교회를 만나게 된 것, 제 아내와 함께 사는 것, 제가 부족하지만 이런 아들들을 낳고 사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기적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제 일상 속에서 벌어진 평이한 일들이 제 눈에는 다 기적으로 보여요. 할렐루야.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오늘 말씀 속에 성경적인 기적이 도대체 무엇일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기적과 어떻게 다를까? 이런 관점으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삼 차 전도여행 중에 있었어요. 비시디 안디옥에서 파송받아 이제 에베소까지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의 훼방꾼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에베소 옆에 있는 두란노 서원에 가서 이 년 동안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이 두란노라고 하는 서원은 지금으로 말하면 어떤 학원 그런 개념이에요. 이 두란노라고 하는 의미는 본래 티란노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게 폭군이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공룡 가운데 티라노스사우루스 아십니까? 어린아이들이 아니니까 모르시겠죠. 이 공룡 가운데 가장 폭군, 그래서 앞에 티라노스가 붙은 거예요. 티란노스가 바로 폭군이라는 뜻이거든요. 이 서원에 티란노스라고 하는 이름이 붙여진 이유가 있습니다. 그 서원에 가장 많은 강의를 하는 선생님의 별명이 폭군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티란노스, 이걸 한국말로 바꾸면 두란노 서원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두란노 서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은요, 낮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는 너무너무 더웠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부자 사람들은 일을 하지 않고 목욕탕에 가서 목욕을 그 시간에 했던 말이죠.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낮잠을 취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란노 서원의 임대료가 낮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가 쌌습니다. 사도 바울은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동틀 때 일어나서 열한 시까지는 천막을 만드는 장사를 해요. 만듭니다. 그리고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 싼 임대료에 두란노 서원을 임대받아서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해요. 그리고 네 시부터 저녁까지 또 천막을 만들어서 생계를 이어갑니다. 사도 바울은 생업과 말씀을 증거하는 일을 병행했습니다. 얼마나 바쁜 일상을 보냈는지 모릅니다. 바로 이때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일어나게 됩니다. 십일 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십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여기서 놀라운 능력이라는 단어에 주목해 보십시오. 이게 헬라어로 크노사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뜻은 굉장히 독특한, 이례적인 이란 뜻이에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독특한, 이례적인. 하나님께서 바울의 손으로 기적을 일으키시는데 아주 독특하고 이례적인 기적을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독특하고 이례적인 기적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가고 악귀도 나가더라. 사도 바울이 사용했던 손수건과 앞치마가 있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너무 바쁜 거예요. 동터서 열한 시까지 천막을 만들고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 싸게 임대료를 내서 두란노 서원을 임대했으니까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오후 네 시부터 저녁까지 또 천막을 만들어서 생계를 이어가죠. 사도 바울이 모든 사람들을 다 찾아가서 안수해주고 병을 고칠 수 있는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요, 사도 바울이 쓰던 손수건과 앞치마를 가져다가 환자들의 몸을 덮어버린 겁니다. 그랬더니 병자들이 나았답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자가 악귀가 떠나갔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이례적인 기적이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사도 바울과 베드로의 행적을 보십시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나가라 라고 명령했었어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안수도 했지요. 근데 오늘 본문은 그런 사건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썼던 손수건과 앞치마를 가져다가 덮었더니 나았다는 사실이죠.
이 사건이 한국 교회 안에도 재현됐다는 사실 아십니까? 제가 어렸을 때 부흥 집회를 가면요, 부흥사 목사님들이 뚝 설교하다가 갑자기 손수건을 꺼내요. 확 던지더니 덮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치유 기도를 해줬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그런 것들? 이와 똑같은 비슷한 일들이 성경, 아, 미국 땅에 있었답니다. 어느 미국의 목사님이, 이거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이에요. 치유의 능력이 있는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통의 전화가 온 거예요. 먼 주에서, 거리가 미국이 얼마나 큽니까? 근데 이분이 너무나 바빠서 올 시간이 없어서 이 목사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목사님, 제가 바빠서 못 갑니다. 그 대신 전화로 저에게 안수 기도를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나을 줄로 믿습니다. 했더니 이 목사님이 이랬답니다. 여기까지 올 시간이 없다고요? 그럼 비행기 티켓 값을 나한테 보내세요. 그럼 내 손수건을 보내줄 테니 덮으세요. 오늘 성경은요, 이렇게 하라고 이 말씀을 준 게 아닙니다. 이런 푸닥거리 무당짓 하라고 이런 말씀을 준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의 상황은 전혀 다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너무나 바빠요. 동토서 열한 시까지 천막을 만들어야 합니다. 생계를 꾸려가야 되기 때문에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전합니다. 네 시부터 저녁까지 생계를 이어가는 천막을 만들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찾아가서 안수하고 수건을 덮어준 게 아닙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물건을 가져다가 덮은 겁니다. 사도 바울이 안수한 적이 없어요. 명령한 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썼던 물건을 가져다 덮었을 뿐이에요. 상황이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바빠서 못 간 거예요. 오늘 성경에 또한 이 손수건과 앞치마를 우리 지금 생각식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손수건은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손수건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노동할 때 여러분 땀을 얼마나 많이 흘립니까? 그러니까 머리에다가 땀이 흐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둘렀던 스카프였던 겁니다. 우리가 쓰는 이런 손수건, 부흥사들이 던졌던 그런 손수건이 아니었던 거예요. 앞치마요? 이 앞치마는 우리가 주방에서 쓰는 아낙네들이 쓰는 앞치마가 아닙니다. 천막 장사가 일을 할 때 자기 앞에 여러분 얼마나 칼, 칼을 다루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 자신을 보호하려고 앞에다 두르는 가죽으로 만든 앞치마였던 거예요. 더럽습니다. 땀이 납니다. 머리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에 노동자가 땀을 흘려가면서 노동할 때 땀이 흐르는 것을 막기 위한 스카프였어요. 더럽습니다. 냄새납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기피하고 혐오하는 물건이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가져갈 것은 그거밖에 없었던 겁니다. 사도 바울이 새 옷을 가지고 있을 수가 없었죠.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새로운 손수건 뭐 이런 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기껏 가져갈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도 바울이 가고 싶어요. 근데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근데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자기의 그 꼬질꼬질하고 냄새나고 그 얼룩이 지고 찢겨진 자기 앞치마, 땀에 얼룩진 자기의 스카프를 가져가서 환자들에게 덮는 겁니다. 그걸 바라보는 사도 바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주님, 제가 직접 가서 안수하고 고쳐줘야 되지만 제 상황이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제 스카프와 제 앞치마를 가지고 와서 환자들에게 덮습니다. 하나님, 저는 못 가지만 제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저들과 동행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이게 바로 능력의 원천이었던 겁니다. 손수건, 앞치마의 능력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저는 일주일 동안 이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왜 하필 이 땀에 쩔어버린 얼룩진 스카프를 갖다 덮었을까? 또 자기가 일할 때 썼던 그 찢겨진 피 얼룩진, 여러분 이게 가죽이니까 동물의 가죽으로 만들었겠지요. 동물의 가죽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은 이미 동물 하나가 죽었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동물을 죽이고 자기 앞에 썼던 가죽 옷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꼬질꼬질했을까요? 그걸 갖다 덮었더니 나았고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저는 이 스카프와 이 앞치마를 생각할 때 왜 그렇게 십자가가 생각이 나는지 몰라요. 사람들이 혐오했던 겁니다. 땀이 납니다. 냄새 납니다. 기피했던 거예요. 혐오했던 물건이 바로 이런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일주일 내내 신었던 양말을 여러분에게 벗겨주면서 환자에게 덮으라면 덮을 수 있겠어요? 다 기피하고 다 싫어하는 물건이에요. 십자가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모든 피와 땀을 다 쏟고 죽으셨습니다. 그 장면이 왜 이렇게 오버랩되는지 모르겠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셔서 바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평소에 지녔던 그 앞치마가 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으로 보였는지 모르겠어요. 저의 해석이며 저의 고백입니다. 십자가는 똑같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기피합니다. 혐오합니다. 냄새난다고 말합니다. 바보 같은 짓이라고 말하죠. 그런데 그 십자가를 덮으면 우리의 죄가 깨끗해집니다.
그리고 악한 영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이례적인 능력이 나타나는 곳은 바로 십자가라는 사실이죠. 십자가로 덮으면 죄가 사해집니다. 그리고 악한 영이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는 하나 고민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자신이 썼던 그 앞치마, 그 스카프, 더럽고 추한 냄새나는 것을 가져다 덮으면 사람들이 나아요. 그리고 악귀가 떠나갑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사도 바울의 질병은 안 낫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사단의 가시라고 하는 질병이 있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말하죠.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는 간질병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근사한 사역자, 설교하는 사역자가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전하다가 갑자기 쓰러지는 겁니다. 입에 거품을 물고 버그적 버그적 거리는 거예요. 눈을 뒤집어 까고 말이죠. 사, 사도 바울이 얼마나 이게 상황이 난처했겠습니까? 내 수건을 덮으면 나아요. 내 앞치마를 가져다가 덮으면 귀신이 떠나갑니다. 근데 나는 고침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 제 질병을 고쳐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이렇게 들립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라고 말하죠. 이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나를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나에게 이 질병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자기 자신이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병 낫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내가 교인들을 위해서 마음껏 기도하면 교인들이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가난한 겁니다, 평생. 내가 교인의 문제를 위해서 계속 상담하면 교인의 문제들이 해결돼요. 근데 내 문제는 해결 안 되는 거예요. 점점 비참해져 갑니다. 이걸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도대체 어떤 기적을 일으킨 것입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 주변에 일어났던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무엇을 기적이라고 말했을까요? 병이 낫는 거예요? 내 병은 안 낫는데요. 귀신이 떠나간다고요? 내 질병은 회복되지 않는데요. 여기서 기적의 관점이 달랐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생각했던 기적은 병이 낫고 고치고 이런 게 아니었어요. 귀신이 떠나가고 이런 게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은요, 이 환자요, 스카프 덮어서 나았죠. 또 어떻게 됐을까요? 병으로 죽었을 거예요. 사람은 다 그렇습니다. 이런 게 기적이 아닌 겁니다. 사도 바울의 기적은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했던 자기 자신이 예수를 믿게 된 것이 기적이었던 겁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의 질병은 고쳐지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질병은 고쳐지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고 계시다는 것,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다는 것, 이것을 기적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할렐루야. 성경에 보면 아주 이례적인 기적들이 나와요. 예수님께서 항상 귀신아 물러가라 이렇게 명령하셨지요. 안수하기도 하셨어요. 그런데 이례적인 기적이 있어요. 열두의 혈루병 걸린 여인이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예수님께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 율법적으로 바라보면 혈루병 걸린 여인은 부정한 여인이었거든요. 예수님을 만지면 예수님도 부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예수님 앞에 나갈 수도 없었어요. 그 대신 예수님의 뒤에서 옷자락을 만집니다. 이거 만지면 나을 거라고 믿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다 만지죠. 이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에서 능력이 나온 겁니까? 아니요. 그 여인이 예수님 만나면 나을 수 있다라고 믿는 그 믿음이 그 예수님이 이 여인을 고쳐내신 겁니다. 성경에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 베드로가 이런 사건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얼마나 바빴는지 몰라요. 환자는 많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그림자만 지나가더라도 나을 줄로 믿고 사람들이 모여들어요. 정말로 베드로의 그림자만 지나가도 사람이 낫습니다. 그러면 베드로의 그림자가 능력이 있는 것입니까? 아니요. 베드로 안에 있었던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이 사도 바울의 스카프와 사도 바울의 앞치마가 능력이 있는 것입니까? 아니요. 하나님, 제가 못 가서 미안합니다. 하나님이 저들에게 찾아가 주십시오 했던 그 사도 바울의 기도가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 사도 바울 안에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가 능력으로 나타나게 된 것이죠. 오늘 성경 속에 가장 큰 기적은 무엇입니까? 오늘 십칠 절을 말합니다. 에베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주 예수의 이름을 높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을 보십시오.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지더라. 결국 말씀이 퍼졌다는 겁니다. 이게 기적입니다. 우리가 살고 죽는 것은 사실은 우리는 다 죽어요. 나도 또 죽습니다. 별로 좋아할 거 못 돼요. 사람은 결국 다 늙어서 결국은 죽습니다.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부함에 처할 줄도 알고 가난함에 처할 줄도 알 때 이 모든 것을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얻었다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라고 말합니다. 이 말하는 이 기적은, 사도 바울의 기적은 무엇입니까?
내가 낫고 내가 질병에서 회복되고 귀신이 떠나가고 이런 게 기적이 아니었던 거예요. 나 같은 사람이 예수 믿게 된 것. 그리고 나의 병은 낫지 않았지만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 나의 사역을 통하여 예수의 이름이 높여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게 되는 것, 이것이 기적이라고 받아들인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끝까지 순교의 길을 걸어갔던 것이죠. 저는 어렸을 때 삼 학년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갑자기 제 목이 팔십 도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한번 팔십 도로 돌려서 한번 있어 보세요. 온몸에 경련이 일어나고 제 온몸에 땀이 흘렀어요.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이셨는데 이걸 바라보고 있느니 이게 기가 막히잖아요. 자기 목사 아들이 어느 날 갑자기, 제가 건강했거든요. 근데 목이 팔십 도로 돌아가서 돌아오질 않는 거예요. 계속 신음소리 내면서 고통스러워했어요. 그때 저희 아버지, 제가 기억이 납니다. 교우들을, 기도 열심히 하는 교우들을 모으셨어요. 제가 보니까 한 열두 명 정도 모이셨어요. 근데 저를 꽉 이게 스크럼을 짜고 앉더니 열두 시간을 기도해 주셨어요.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아, 기도해 주셨습니다. 제가 아직도 잊지 못해요. 열두 시간이 지난 후에 제 목이 돌아왔어요. 저는 그 경험을 가지고요, 제가 목회할 때 환자들이 있으면 이렇게 스크럼을 짜고 기도하는 습성이 생겼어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요, 스크럼을 짠다고 해서 능력이 나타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이 온 마음을 다해서 저를 사랑했던 마음, 그들 안에 예수님이 계셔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봤던 그들의 신앙이 저를 고쳐주었던 것입니다. 이제서야 알 것 같아요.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저는 그 권사님의 마지막 유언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목사님, 제가 예수 믿은 것이 기적입니다. 그리고 저같이 부족한 사람을 통하여 내 가족을 구원시킨 것이 기적입니다. 하고 이 권사님은 숨을 거두셨습니다. 이게 기적인 겁니다. 이게 기독교의 기적인 거예요. 수건 뿌려주면서, 내가 썼던 이런 새 수건을 뿌려주면서 덮으라고 말하는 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건 푸닥거리예요. 그건 무당짓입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기적은 내가 살든 죽든, 내가 가난하든 부하든, 내가 예수를 믿게 된 것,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 나를 통하여 이 주 예수의 이름이 높여지는 것, 그리고 나를 통하여 주의 말씀이 편만하게 흥왕해지는 것이 기적이랍니다. 이런 기적을 맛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성경적인 기적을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기적은 병든 자가 낫고 가난한 자가 부하게 되며 귀신 들린 자가 쫓아지는 것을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기적은 사도 바울은 낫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사도로 지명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병든 사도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이 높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기적이라고 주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푸닥거리 무당짓의 기적을 바라지 말게 하시고 이런 복음의 기적을 바라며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